자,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사인 정사각 뿔이 있는데요. 에이디의 중점을 M이라 하자. 그때의 비엠과 어, 밑에 에이씨디이 밑면적이랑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할 때 어, 코사인 값을 구하라. 그러면 우선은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본 거예요. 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보면 여기 구십 도겠네요. 그쵸? 그리고 이게 정사각 뿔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수선의 발을 여기 그, 여기 딱 그으면 이 비디에 딱 중점에, 중점에 이렇게 여기 중점에 이렇게 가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 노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음, 중점에 딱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이제 구해 보면 여기 길이가 지금 사이라는 거고요. 그쵸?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사예요. 그러면 이 빨간색은 결국 몇이냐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네요. 사 루트 이. 여기다 반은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이 루트 이. 그쵸? 이 루트 이인데 또 이 루트 이의 반이잖아요. 얘는 얘랑 얘랑 같으니까. 사실 그래서 여기는 뭐가 되냐면 여기는 삼 루트 이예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요 삼각형을 한번 보는 거죠. 요 삼각형에 지금 이 비엠이랑 이루는 각을 구하려고 하니까 어, 요 변만 알면 되겠네요. 그럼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요 높이를 알 수가 있거든요. 높이. 높이를 구하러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보시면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옆에 삼각형에서 보시면 어, 이 높이를 구할 수 있네요. 높이 딱 반일 거 아니에요, 얘가. 그쵸? 어, 사, 사, 십육에, 십육에 얘 해주시면 팔이니까 결국 얘 값은 뭐가 되냐면 어, 이 루트 이네요. 이 루트 이. 얘가 이 루트 이면 얘, 얘의 반이니까 여기는 뭐가 된다? 여기는 루트 이네요. 그러면 이제 드디어, 드디어 요 삼각형에서 이제 보시면 되죠. 어, 어, 연두색으로 했는데 요 삼각형에서 이제 보시면 되죠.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밑변은 이거고 높이는 이거니까. 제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의 제곱은 얘 이고요. 플러스 어, 십팔인가요? 그러면 루트 이십인가요? 얘가 루트 이십이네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루트 이십분의 삼 루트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결국 음, 십분의 뭐가 되냐면 삼 루트 십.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팔 번 문제는요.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도 이제 다 해드렸는데, 여기를 이제 어, Y, 여기 X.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를 이렇게 접어서 이 비디가 딱 이렇게 좀 얘 B, B가 이렇게 오고 얘가 D, D가 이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접은 거예요. 그럼 여기가 A가 될 것이고 여기가 B가 될 것이고 여기가 이제 D가 되겠죠. 그래서 음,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E가 어디라, 어디와 만나냐면 얘랑 만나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음, 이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에이디는 그리고 접어가지고 얘는 밑면에 갖다 붙어야 되거든요. 음. 아, 예. 여기가 어디가 되냐면, 아, 여기가 지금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접어서 얘는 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그쵸? 여기가 뭐가 되냐면 여기 A, 여기가 C이면서 E. 얘가 밑으로 들어가고 얘랑 만나는 게 얘랑 만나는 거죠. 얘가 F. 이렇게 되네요. 음, 여기가 구십 이렇게. 그러면 기역 에이씨, 에이씨랑 이디랑 이디면 어디예요? 여기죠? 구십이다. 에이비와 디, 에프디는 구십 아니고요. 에이이와 비디. <clears throat> 이 면은 이, 이 엑스와이 평면에 있는 이 면은 어디든 이 높이랑은 구십이라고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림과 같이 모서리 길이가 이인 정육면, 정육각형이 있대요. 그때에 에이아이와 어, 지이에 이루는 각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음, 얘가 평행이동을 한번 시켜줄게요. 평행이동을 시켜주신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여기 이렇게 맞물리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주는 거죠. 이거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그 이루는 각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요 이루는 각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얘가 한 변의 길이가 이거든요. 한 변의 길이가 이어서 지금 요 길이가 파란색 이 길이랑 같은 거잖아요. 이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 이렇게 여기 길이는 이거든요. 여기 구십이거든요. 그러면 얘가 사실 이렇게 벌집 모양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얘가 정삼각형 길이에요. 정삼각형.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니까 사실 이 길이는 높이를 두 번 곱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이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삼인 거예요. 그러면 루트 삼인 거예요. 그러면 이 길이는 이 루트 삼이거든요. 얘가 이 루트 삼인 거죠. 그랬을 때 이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 주시면 되죠. 여기 팔이고 여기 어, 십이고 여기 팔이니까 사니까 십육. 여기가 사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 길이가 사. 여기도 뭘까요? 여기도 사. 이 길이도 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렇게 구십 도. 그러면 지금 여기다가 이제 선, 선을 음, 지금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리 그었을 거예요. 내리 그었을 때, 내리 그었을 때. 음. 그래서 지금, 지금 빨간색을 어떻게 그렸냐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높이는 지금 이게 평행 이동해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두 칸이에요. 그래서 여기 길이는 뭐가, 뭐가 되냐면 사가 될 것이고, 그쵸? 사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면은, 이 밑에 면은 뭐가 되냐면 어, 이 루트 삼일 거예요. 음. 이 옆면은, 옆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구십이기 때문에, 구십이기 때문에 어, 십육 플러스 어, 십이, 그러니까 이십팔이죠? 그러니까 이 루트 칠, 이 루트 칠. 그래서 여기의 길이가 이 루트 칠. 그러니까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사, 사, 이 루트 칠인 거죠. 여기 코사인 세타값 어떻게 구하죠? 코사인 법칙 이용하시면 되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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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두 배 해주시면 이십팔. 그래서 여러분들 계산해 주시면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팔분의 일이 나오겠습니다. 팔분의 일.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 여러분들 요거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가 이거 안 지워지네요. 네, 여기가 그러니까 평행이동 이렇게 해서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평행이동해서 아이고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여기 삼각형을 지금 구한 거죠. 이 높이는 사이고 요거는 요게 밑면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십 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 번 가서 보면 선생님, 그 읽으셨죠? 원뿔이 있는데 A를 꼭지점을 하고 중심이 B, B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씨원이 지금 몇이라고 하냐면 육이래요. 육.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그어볼게요. 얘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육이라는 거죠. 육. 육. 그러면 지금 이 길이가 디이가 육 루트 삼이래요. 이거 육 루트 삼. 육 루트 삼. 그럼 딱 절반에 해당되는 거 뭐가 되겠어요? 절반에 해당되는 거 삼 루트 삼이네요. 그쵸? 예. 이거 삼 루트 삼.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요 길이는 전, 요 길이는 지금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는 거죠? 여기가 삼 루트 삼이니까 육, 육, 삼십육. 그쵸? 얘가 결국 x, x제곱. 음, 이십칠이니까 결국 구니까 여기 삼이네요. 이 길이가 삼이에요. 음. 그랬을 때 이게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시, 지금 씨투가 이렇게 위에도 생겼거든요. 어, 그랬을 때 높이는 여기 에이비가 십이인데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clears throat> 일 대 이니까 하나가 사인 것이, 여기가 사고 이 길이가 뭐가 되냐면 이 길이는 팔인 거예요. 그랬을 때에 원, 이 씨투로 움직이는 P가 있는데 이 P와 얘 디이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됐으면 좋겠대요. 최소. 최소가 됐으면 좋겠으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음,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 여기여도 상관이 없, 없죠. 그러니까 이 원 중에 이게 입체여서 그런데 입체여서, 입체여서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게 보이셔야 되는데 우선 좀 시-, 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뭐 원에서 이제 가까운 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얘가 제일 가깝다고 하면 얘가, 어, 이렇게, 어, 선, 점선 아닌데, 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제일 가깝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내리는 거죠. 수선의 발을 딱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는 지금 다 반지름이에요, 여러분들. 이 원의 반지름이거든요. 이 반지름이어서 이 반지름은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여기 길이가 이예요. 음. 그럼 여기 길이 뭐겠어요? 일인 거죠? 그쵸? 높이는 팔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소는 팔, 팔, 육십사에 일을 빼니까 일을 더해야 되니까 육십오가 정답입니다. 육십오. 이렇게. 또는 어, 요 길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최소인 길이, 최소인 길이.
음, 최소 길이 유추. 어. 그러면 그 밑에 문제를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어, 수업 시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디다가 여기를 최소, 그러니까 여기 아무튼 돌아다닌 거에 아무튼 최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최소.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딱 여기, 여기를 잡았거든요. 음. 그러면 이 길이는 여러분들 반, 여기에 반지름이 밑으로 그대로 내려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왜냐면 밑으로 내려간다. 어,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십일 번. 어, 지금 요 면이, 이 면이랑 이 면이 있는데 여기 이제 교선이 생기죠. 교선. 그러면 지금 이 흰색 삼각형에 이 색칠되어 있는 게 그림자가 생길 거예요. 그림자가 요, 요 부분인 거죠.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이 되는데 정사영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원래의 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 사 루트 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곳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니까 어, 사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이게 여러분, 이게 뭐가 되냐면 어, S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팔 루트 삼, 팔 루트 삼. 그래서 요 노란색의 요거는 코사인 세타 곱하기 뭐가 되냐면 팔 루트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어, 여기서 지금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볼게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여기가 구십이고요. 여기 이렇게. 음, 구십. 여기 길이는 사라는 거 알고 요 길이랑 요 길이만 좀 해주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음, 요 길이 요거는 좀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 루트 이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거 반은 이 루트 이가 될 것이고, 그쵸? 그리고 여기가 사 루트 이인데 요 길이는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어, 여기 딱 반이거든요. 쭉쭉쭉쭉. 그러니까 사 루트 이면 얘는 이 루트 이인데 이 루트 이인데 거기에 또 반이니까 여기 뭐냐면 이 루트 이의 반이니까 루트 이인 거지. 그러면 여기는 피타고라스를 쓰시면 여기는 뭐가 되냐면 루트 육. 여기도 루트 육. 그러면 여기 루트 육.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같이 구해주시면 루트 육, 여기 사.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
이분의 뭐예요? 어, <clears throat> 루트 육, 루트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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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코사인, 코사인은 둔각이 나오면 안 되니까 어, 마이너스로 나왔다면 이제 플러스로 여러분들 바꿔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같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얘 값은 삼분의 일 곱하기 팔 루트 삼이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요거를 지오지브라를 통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돌려보도록. 네. 그래서 여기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여기는 삼분의 그냥 삼분의 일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요 흰색 면이랑 이 면, 이 면이랑 이루는 각이 요 세타인 거예요. 지오지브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번 될까요? 음, 영상. 음.